최근 BMW 대규모 리콜 사태 때문에 벤츠가 갑자기 할인을 올렸습니다. 공식 할인 외에 딜러들이 해주는 추가 할인까지 대폭으로 올려줌으로써 이전보다 조건이 좋아졌는데요. 벤츠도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는 만큼 추가 할인도 다르게 제공됩니다. 저희는 벤츠도 모든 딜러사 확인하여 재고 및 할인 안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벤츠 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른 딜러사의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수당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할인 차이가 납니다. 문제는 개인이 직접 알아보신다 해도 그런 딜러를 찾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에이전시는 한 달에도 몇십 대 이상 판매하기 때문에 할인을 그렇게 많이 몰아주는 것이지 일반 개인이 문의한다고 해도 그 할인을 맞춰주지는 못합니다. 쿠팡이 온라인 최저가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할인은 재고량과 그 재고에 붙어있는 추가 할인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고객님의 조건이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채 말하는 유튜브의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저희는 할인 금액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문의오는 고객님들의 계약률이 높습니다. 저희는 온라인상 과장된 할인이 아니라 실제 적용 가능한 할인인 만큼 다른 곳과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의시면 최대 할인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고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딜러사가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리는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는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고 꼬셔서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리스 렌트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